안녕하십니까, 김원종입니다. 오늘은 이 강 맞춤형 인재가 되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께서 그 어떤 직장을, 직장을 다니시다가 다른 직장으로 옮긴다든지 또는 내가 다른 분에게 나의 존재 가치를 충분히 설명하고자 할 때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원하는 지점을 분명히 캐치를 해야 되겠죠. 그럴 때 우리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과연 그 당시 그 손자가 어떻게 오나라 왕 합려한테 스카웃돼서 그 손자가 오나라를 강국으로 만들었는가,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테마가 될 것 같거든요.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 손자의 나이가 불과 그 지금 현재 그 기록에 의하면 스물세 살밖에 안 됐고 합려는 그 당시 왕이었단 말이죠. 더군다나 손자는 제나라 사람이고 제나라에서 오나라까지 그 가서 결국은 왕을 만났고 그 왕을 만나게 된 그런 과정에서 과연 어떻게 그 손자가 마음에 드는 행동을 해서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해서 장군이 되었을까라는 부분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이겁니다. 네, 합려가 결국은 손자를 만나죠. 만났는데 그 당시에 손자가 합려에게 바친 한 권의 책이 있습니다. 그게 뭘까요? 바로 이번 강의 주제인 손자병법입니다. 그 손자병법을 바쳤는데 그 손자병법을 합려가 다 읽어봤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, 내가 당신의 손자병법을 다 읽어봤어. 그런데 당신이 부녀자들을 데리고 한번 다스릴 수, 저기 훈련을 해볼 수 있겠어? 라고 하니까 손자가 예, 문제 없습니다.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, 저에게 부녀자가 됐던 뭐 어떤 사람이든 주십시오 하니까 이제 합려가 자기가 그 궁궐에서, 오나라 궁궐에 있던 궁녀 백팔십 명을 그 주죠. 주면서 그 중에서 그 합려가 가장 사랑, 저기 아끼는 애첩 두 명을 그 속에 포함시킵니다. 그랬더니 그 손자가 그 두 명을 한쪽은 그 한 명을 왼쪽 대장으로 삼고 또 한 명을 오른쪽 대장으로 삼아서 그 두, 두 부대로 나누어서 훈련을 시키죠. 앞으로 하면 가슴을 바라보고, 옆으로 하면 왼쪽 팔을 바라보고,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 활을 바라보고, 그 다음에 그 뒤를 바라보라 하면 등을 바라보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훈련을 시켰는데, 그 두 명의 그 희첩들이, 그 애첩들이 그 나머지 궁녀들에게 눈짓을 하니까 이 궁녀들이 말을 안 듣고 킥킥대고 막 웃는 거죠. 그랬더니 손자가 어떤 행동을 하냐면 군, 군주께서 나에게, 나에게 명을 내려서 내가 이들을 지휘하는데 장수의 명령이 하달되지 못한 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다. 즉 장수의 명령을 듣지 않은 것은 궁녀들, 즉 그 사졸들의 죄다 라고 하면서 그 두 명, 특히 그 앞에서 눈짓을 하면서 분위기를 돋군 그 두 명을 처단하겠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러면서 도끼를 들고, 옛날에 이제 그 죽이는 그 도구가 도끼였었는데, 도끼를 들고, 들고 죽이는 시늉을 하니까 합려가 멀리에서 그 광경을 쳐다보다가 사자를 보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나는 두 희첩이 없으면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음식도 맛이 없어. 그러니 그 자들을 내 얼굴을 봐서 한번 살려주시오 라고 얘기를 했죠. 그랬더니 함, 합려의 그 사자의 말을 들은 손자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? 비록 군주의 명령이라도 장수가, 장수는 병영에 있을 때 군주의 명령을 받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두 명의 희첩을 가차없이 죽이고 맙니다. 그리고 나서 그 희첩 말고 세 번째, 네 번째 총애를 받는 희첩 두 명을 좌우 장수로 삼은, 대장으로 삼으니까 그때부터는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시작하죠. 그랬더니 이제 손자가 다시 사람을 보내서 얘기를 하죠. 이제는 이 사졸들이, 병졸들이 잘 훈련이 되어 있으니 대왕께서 만약에 시험해 보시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뛰어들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죠. 그랬더니 그 합려가 그 단상을 내려오면서 나는 이제 당시 그대의 그 지휘 능력을 알았으니 그대를 장군으로 임명하겠소 라고 얘기하면서 장군으로 임명을 하죠. 과연 이 짧은 이야기지만 우리한테 무엇을 보여줄까요? 과연 여러분, 여러분이라면 이 정도의 기백과 패기를 가지고 면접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스카웃 제의가 들어왔을 때 이렇게 당당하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? 이거 쉽지 않은 거죠. 그러나 정말 내 자신이 명분이 있고 내 자신이 하고자 하는 것이 확신이 든다면 손자처럼 당당하게 자신의 가치에 대해서 승부수를 던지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생각도 하게 돼요. 그, 그 당시 이제 요것은 합려랑 손자의 그 단순한 만남 같지만 그 합려가 그 손자에 대해서 뭐 많이 안 알아봤겠습니까? 근데 이 손자는 합려를 만나기 전에 합려가 어디에 관심 있는가를 분명히 알았었어요. 왜냐하면 그 합려가 왕이 되면서 항상 그 초나라를 공략할 방법을 생각했거든요. 특히 합려는 그 왼쪽 초나라, 강국 초나라가 있었고 그 강국 초나라를 이길 수 있는 그 대장, 이길 수 있는 가장 믿을 만한 사람으로서 오자, 오자서라는 그 인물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오자서랑 힘을 합칠 수 있는 또 한 명의 그 젊은 사람이 필요했던 거죠. 그래도 그런 거를 손자는 충분히 알았던 것이고 그것을 아는 손자가 오왕의 그 오왕 합려의 그 초나라에 대한 그런 생각, 그 다음에 특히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오나라가 가장 또 그 사이가 안 좋은 나라가 어디죠? 바로 월나라죠. 우리가 아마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. 오월 동주란 말 아시죠? 오월 동주. 오나라랑 월나라랑 배를 타고 노를 저어 가다가 두 나라가 앙숙지간이니까 늘 싸우는 거예요. 그러다가 풍랑이 오면 다시 힘을 합쳐서 노를 저어서 가고 또 다시 풍랑이 잦아들면 두, 그 두 나라 사람들이 싸운다는 이야기. 결코 화해할 수 없는 그런 원수지간을 오월 동주지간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만큼 오왕 합려는 월나라에 대해서 반감이 심했고, 그 다음에 자신이 천하 패권을 장악하는 데는, 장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초나라를 이겨야 되는데 그 상황을 손자는 분명히 알았던 거죠. 그 당시에 그 오왕 합려의 그, 그 속내를. 그렇기 때문에 그 속내를 알고 있는 손자가 정말로 그 표적화해서 타겟팅해서 합려를 만났고, 결국은 또 합려가 필요라는 것이 강한 리더십을 요구한다는 사실도 또 손자가 알았기 때문에 그, 그 지점을 공략해서 결국은 면접에 통과해서 정말 스물세 살이라는 청년의 나이로 장수가 됐던, 장군이 됐던 거죠. 그런 걸 보면 우리가 그 얼마나, 얼마나 손자처럼 자신의 그 소신대로, 소신대로 하나의 승부수를 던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보여주고 있죠. 예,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. 아, 손자가 합려를 만나서 결국은 발탁되고, 그 다음에 합려는 그런 손자의 패기와 능력을 존중해서 어, 그를 발탁을 했죠. 그렇다면 두 사람의 만남은 그 당시 오나라의 운명을 바꿔놓을 만큼 대단히 큰 의미 있는 만남이었습니다. 손자와 합려의 만남으로 알 수 있듯이 상대방에게 맞춤형 인재가 되어서 어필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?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직장에서 다른 직장으로 이직을 고려하거나 또는 다른 직장의 스카웃 등의 그 제의를 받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. 그렇다면 특히 내가 조심할 부분은 뭐냐면요. 상대가 나를 확실하게 인정해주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무 지나치게 오버해서 내 스스로를 과대평가해서 스스로를 함정에 빠뜨리는 일이 없어서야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치밀하게 상대 회사 또는 주변에 치밀하게 준비하고 또 내 스스로 그 조직에 맞게, 그 회사에 맞게 노력해서 그 소기의 성과를 이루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바로 내가 어떤 직장으로 이직을 하건 아니면 어떤 사람에게 스카웃되든 그 사람이 나를 분명하게 알아주는 그러한 인물이 되어야 된다는 점입니다.